잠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한 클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적이 있는 걸 알았을까요? 안녕하세요, 히스테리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꽤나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아주 간단한 거지만 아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. 이번에 알려드리는 내용은 비단 배필5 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오게 될 후속작 포함 모든 배필 시리즈에서 활용이 가능한 매우 강력한 기술입니다. 바로 색적, 적을 찾는 것에 관련된 기술이죠. 기본적인 색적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. 직접 보는 것, 사운드 플레이로 찾는 것, 미니맵으로 스팟된 적 위치를 확인하는 것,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것 외에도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오늘은 아군과 킬 로그를 통한 색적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클립을 다시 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이 시점에서는 앞에 있는 아군이 살아있습니다. 그런데 죽죠. 죽은 시점에서 킬 로그를 보면 수오미에 죽었습니다. 제 총은 터너니까 근접전하면 웬만하면 지겠죠. 그래서 여기서 멈춰서 적을 찾습니다. 그리고 잡는데 성공하죠. 왜 멈추는 판단이 됐을까요? 아군이 뭐에 죽었나요? 수오미에 죽었죠. 그렇다면 적의 위치는 아군이 죽은 위치로부터 그렇게 멀지 않다는 말이 됩니다. 그래서 접근할 때 조심스럽게 들어가죠. 이게 다예요. 너무 간단하지만 적에 관한 거의 모든 것을 안 상태로 싸우게 됐습니다. 적의 병과와 무기를 알아냈고 대략적인 위치를 알아냈으니 내가 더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위치에서 싸웠고 적을 잡은 거죠. 만약에 이런 생각을 안 했다면 그냥 앞으로 가다가 수오미한테 기습당해서 죽었겠죠. 결론을 말씀드리면 아군이 죽는 것을 잘 보고 적의 대략적인 위치를 추정하는 것입니다. 실력 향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